이 북마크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북마크들 한꺼번에 여는 방법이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싹 다 열렸죠. 그럼 선생님께서 조종례를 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여기 지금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뭐 알림장을 아이들한테 보여줘야겠다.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Hey Siri, classnotice.com 하면은 굳이 선생님께서 막 이렇게 와가지고 마우스를 만지지 않더라도 알림장이 바로 열리게 만들 수 있고요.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학급 아이들끼리 그 캘린더를 같이 만들어. 그때 이렇게 각 부장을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숙제를 올려라. 선생님이 각종 월별 뭐 공지사항이라든지 가정통신문 이런 거 다 올려놨고, 학습 자료에다가 선생님이 권장도서 리스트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문과니까 잘 챙겨봐라. 그렇죠? 이런 것들 그냥 구글 공유 드라이브를 만들어서 아이들하고 공유를 하면은 아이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오늘 해볼 거는요, 학급 담임 선생님이라면 매일 해야 되는 게 조례랑 종례가 있잖아요. 그래서 PC를 사용해서 아이들에게 가장 빠르고 효과적으로 조회와 종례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컴퓨터가 있다면 크롬 브라우저를 여시고, 선생님들께서는 이런 북마크들을 많이 사용을 하실 거예요. 북마크에 선생님들께서 조종례 할 때 사용하시는 그 인터넷 링크들을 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려고 샘플 여기다 넣어놨거든요. 북마크를 여기다가 넣어 놓으시면 이런 것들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학급 알림장도 보여줘야 되고 일정도 보여줘야 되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이 북마크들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근데 이 북마크들 한꺼번에 여는 방법이 예전에 제가 소개한 적이 있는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이 폴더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싹 다 열렸죠? 그럼 선생님께서 조종례를 할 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여기 지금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렇게 클릭을 하셔도 되겠지만 컨트롤하고 탭을 누르시면 바로 옆에 탭으로 바로바로 옮겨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컨트롤 탭을 한번 누르시면 지금 이거는 뭐 노션 페이지인데 그 메신저나 이런 것들 온 것들을 여기다가 막 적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냥 옮겨 붙이시면 되겠죠. 뭐 학년부 전달사항도 있을 거고 교무부 전달사항도 있을 거고. 그럼 이제 여기서 바로 이런 이런 내용이 있으니까 내일 뭐 갖고 와라 이런 것들 얘기하시면 되겠죠. 노션을 쓰셔도 되고요. 다음 창인데 이렇게 구글 문서에다가 그냥 적으셔도 인터넷으로도 열릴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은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저희 반 같은 경우에는 학급 아이들끼리 그 캘린더를 같이 만들어요. 중고등학교가 되면은 선생님 수업 시간 외에 다른 수업 시간에는 뭘 하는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좀 챙겨주고 싶은데 숙제가 뭔지 이런 것도 선생님들 잘 모를 거란 말이죠. 그때 이렇게 각 부장을 만들어서 아이들한테 숙제를 올려라. 그리고 니네 생일도 올리면 내가 챙겨주겠다 라고 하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잘 올리거든요. 그러면은 그걸 선생님께서 나중에 생활기록부 쓸 때 잘 쓰시면 좋겠죠. 그래서 어떤 부장이 열심히 무슨 숙제를 잘 올려서 아이들이 많이 도움을 됐다. 예를 들어서 19일 날 듣기 영어 빈칸 쓰기 수행평가가 있다. 그래서 얘가 올렸는데 20문제 출제하니까 학교 홈페이지 이런 게 있다. 뭐 이런 것들 아이들한테 가르쳐 주는 거죠. 뭐 또 뭐 역사부장은 역사탐구대회가 이런 게 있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가르쳐 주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이랑 선생님이랑 같이 만드는 학급 캘린더. 나중에 제가 또 이거 만드는 방법, 아이들하고 공유하는 방법도 별도로 영상을 만들 계획이고요. 그 다음에 뭐 우리 학교 자체 내 그 일정도 있겠죠. 내일은 동아리 활동이 있다, 뭐 이런 것도 학교 내 일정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보여주면 아이들한테 조종례 시간이 좋겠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아이들이 가장 불만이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옆에 반 선생님은 뭐 진로 자료, 입시 자료 이런 거 잘 가르쳐 주는데 저희는 안 가르쳐 줘요. 이런 말 선생님 정말 듣기 싫잖아요. 이렇게 학급 공유 폴더를 만드시면 그런 고민을 싹 다 해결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오늘 입시 자료 올려놨으니까 입시 자료 폴더에다가 가서 뭐 이런 것들을 봐라. 그러면 아이들은 정말 이런 자료에 목말라 있거든요. 선생님들은 학년부장 선생님들한테 엄청나게 많은 자료를 받겠지만 아이들에게는 이런 게 전달되지가 않기 때문에 이런 걸 그냥 공유 폴더에 살짝 올려주는 것만 해도 아이들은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거든요. 선생님이 진로 자료에다가 이런 거 올려놨다. 선생님이 각종 월별 뭐 공지사항이라든지 가정통신문 이런 거 다 올려놨고, 그다음 학습 자료에다가 선생님이 권장 도서 리스트까지 다 올려놨으니까 문과니까 잘 챙겨봐라. 그렇죠? 이런 것들 그냥 공유 드라이브를 만들어서 아이들하고 공유를 하면은 아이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는데요. 이것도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서 하는 방법 제가 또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상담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상담을 저는 뭐 쉬는 시간하고 점심시간 다 끝내는데, 예를 들어서 004 학생은 2교시 쉬는 시간에 나오세요. 004 학생은 선생님 미리 써놓는 거죠. 005 학생은 점심시간에 와라. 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이 써놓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제 머리가 나빠가지고 잘 기억을 못해서 상담을 했으면 정말 상담을 했는지까지도 제가 체크를 해놓거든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했는지 안 했는지도 알고, 그리고 이런 거를 카톡 미리 알림으로 문자 예약. 그 다음에 다음 탭으로 가면 학교 홈페이지가 나름 많은 정보들이 있잖아요. 가정통신문 이런 게 나갔고 1학기 기말고사 시험범위 나왔으니까 확인해라 라고 애들한테 가르쳐 줄 수 있고요. 다음 탭을 보시면 저는 미세먼지나 그날 날씨를 좀 얘기를 해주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뭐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있어라, 아니면은 미세먼지 나쁘니까 될 수 있으면 외출 자제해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이들한테 조례 시간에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아이들 가장 중요시하는 거 보겠어요? 급식 메뉴죠. 오늘 중식 뭐 있고 석식 뭐 있다. 아이들 가장 관심 있죠. 그래서 여기까지만 해도 아침 조회는 끝나고요. 종례 같은 경우에도 선생님께서 그 수업 중에 막 적으실 거 아니에요. 학교 메신저 온 것들 똑같이 이제 반복하시는 거죠. 그래서 내일 무슨 숙제 있으니까 종례 시간에 이거 해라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우리 공유 폴더에다가 진로 자료를 내가 넣어놨으니까 집에 가서 한번 봐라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요. 상담은 뭐 혹시 종례 후에 하면은 이제 요거 보고 또 상담 있으니까 하자. 그 다음에 홈페이지에도 공지사항 뭐 있다 확인할 수 있고요.
그다음 오늘 일정은 다 끝났으니까 날씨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석식 뭐 먹을 사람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청소가 제일 중요하죠, 종례 시간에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3월 둘째 주에는 너는 진로교실 청소고 특별교실 청소 누구 있다, 주번 누구고 1, 2, 3, 4분단 누가 청소한다 라고 선생님 끝까지 남아서 검사한다 라고 아이들한테 협박도 하고요. <laughs> 자, 그 다음에 아이들 1인 1역할 있잖아요. 1인 1역할 잘 안 되거나 저거 누가 하는 거지? 공유폴더 누가 담당이지? 환경미화 담당 누구지? 이런 것들을 볼 때 1인 1역할 체크리스트 같은 거 아이들한테 확인시키면서 잘했는지 좀 얘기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선생님들께서 자리 배치하실 때 있잖아요. 그래서 제비뽑기 자리 배치할 때 제가 나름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예를 들어서 아이들이 제비뽑기를 하는 거죠. 제비뽑기를 해가지고 001 학생은 1번, 24번에서 제비뽑기를 뽑았단 말이야. 근데 배치표를 만드는 것도 귀찮으니까 이거를 딱 정렬만 하면은 알아서 여기가 좌석 배치가 되도록 만들었어요. 근데 이거는 제가 그 영상 아래다가 이거 만드는 법과 이 문서를 드릴 테니까 혹시 관심 있는 선생님들은 그냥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선생님들께서 많이 쓰시는 게 그런 toolkit이라고 아이스크림에서 나온 건데, 뭐 스톱워치도 되고 타이머도 되고 주사위 던지기, 뭐 동전 던지기, 그다음에 무작위 랜덤 뽑기. 그래가지고 예를 들어서 자리 뽑기도 랜덤 자리 뽑기 할 때도 뭐 1번부터 30명 해가지고 크게 해가지고 뽑기 사라지겠죠. 그럼 다음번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랜덤 자리 뽑기 해가지고 아까 거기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사용할 수도 있죠. 여기다가 아이들이 자리 뽑기 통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1번은 얼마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은 다음에 정렬해가지고 이렇게 나오게 할 수도 있겠고요. 여러 가지 되게 많죠. 여기 뭐 랜덤 뽑기 돌림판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돌려가지고 메모도 있고 효과음 있고, 선생님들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예전에 한 영상 한번 만들었었는데, 이렇게 이제 들어와 가지고 그 북마크를 눌러서 예를 들어서 지금 당장 필요한 게 아까 같이 toolkit이 필요해요. 그러면 들어와 가지고 요거 열고 여기 들어와서 선생님 홈페이지 들어가지고 이렇게 열 수도 있지만, 선생님께서 스마트폰이 있다면, 예를 들어서 뭐 아이폰이 있다면 단축어로 페이지를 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아까 toolkit을 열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시리한테 말을 해서 classtool.com이라고 그냥 이름을 붙여놨어요. 이건 한국말로도 관계가 없는 건데 제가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스마트폰한테 Hey Siri, classtool.com 하면 지금 벌써 제 핸드폰이 반응을 했거든요. 그러면 이제 돌아다니시다가 그냥 얘기를 하시면 얘가 알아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뭐 알림장을 아이들한테 보여줘야겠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classnotice.com이라고 해놨어요. 그럼 제가 보여드릴게요. Hey Siri, classnotice.com 하면은 굳이 선생님께서 막 이렇게 와가지고 마우스를 만지지 않더라도 알림장이 바로 열리게 만들 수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는 방법은요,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하나 만들었는데 선생님께서 말로 하시면 스마트폰이 알아들어 가지고 그 스마트폰이 노트북에다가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그래서 선생님께서 필요한 인터넷 페이지들을 쫙 여는 거죠. 물론 뭐 이렇게도 가능해요. 아까 제가 열었던 것들을 그냥 저는 클래스 매니지먼트라고 또 하나 만들어 놨어요. 단축키를. 그러면 다 열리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Hey Siri, Class Management. 그러면 이 한마디만 해도 아까 제가 했던 것들이 이제 쫙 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굳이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겠지만 선생님께서 혹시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좀 필요로 하신다면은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었는데 이거는 영상 하단에다가 제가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C를 굳이 사용하지 않고서도 이제 선생님은 이제 핸드폰만 가지고 올라가서 종례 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종례, 조례라고 하면은 조례에 필요한 앱들이 짜작 열려가지고 선생님께서 쉽게 조례하시고, 종례 하면은 종례 필요한 앱들이 짜작 나와서 선생님께서 쉽게 종례하시고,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다음 영상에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